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 배추밭에 사실 비상이 걸렸죠? 뭐 조금 일찍 심으신 분이든 늦게 심은 분이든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 저도 지금 현재 어, 배추 가뭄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저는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밭에는 처음에 감자 심고 두 번째 또 배추, 옥수수까지 심었어요. 그러거나 후작으로 지금 그 배추를 심었는데, 배추를 그 팔월 일일 날 모종을 내 가지고 팔월 이십육일 날 정식을 했어요. 근데 어우, 최근에 기온이 낮 기온이 막 삼십사 도 계속 올라가니까 어, 심어놓은 배추들이 다 망가지게 돼 있죠. 어, 일찍 심어놓은 것도 물 공급하지 않으면은 요 속에 사실 땅 속에 물이 없기 때문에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스프링클러를 이렇게 이쪽 좌측에 현재 일곱 골 있는 데다가 설치하고, 그 다음에 우측으로 열네 골, 열세 골 정도 건너가 가지고, 그래 가지고 저쪽에 다시 또 스프링클러를 세 줄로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 이번에 이쪽에 돌아갈 때는 일곱 대 정도 돌아가고, 저쪽에는 어 저기도 일곱 대가 돌아가요. 한번 들어가면은. 그런데 이제 물이 골고루 다 가면 좋지만은 골고루 안 가면 어떤 현상이 나오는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래요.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 같은 날 심은 건데 어 이쪽에 끝까지는 물이 안 오죠. 제가 물이 안 와서 어떻게 했냐면 조루로 갖다 좀 주기도 했어요. 그랬는데 결과는 그냥 먼데 그냥 둔 데는 어떻게 되냐면은 보세요. 이렇게 물이 없는 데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다 죽어요. 여기 여기서 물이 공급이 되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사는데, 조금 방심한 사이에 이렇게 죽었어요. 여기 물을 공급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배추는 초기에 특히 물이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그때 처음에 심을 때는 물을 줬기 때문에, 주고 심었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지만은 이 속에는 사실 보송보송한 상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심어놓고도 물 공급을 꾸준히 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좀 당분간 비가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안 하면은 보세요. 물 공급한 데는 깨끗하게 잘 살아있고 지금 잎이 이렇게 쫙쫙 벌어지기 시작하잖아요. 어, 저는 일단 물 공급하는 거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저쪽에 보면 양수기가 있어요. 양수기는 시끄럽기 때문에 투인치예요. 투인치 양수기고, 저 양수기는 투인치인데 저거는 면사무소에서 임대한 거예요. 임대한 건데 임대비가 뭐 거의 별로 없다고 보면 되고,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 이제 서 사십 밀리미터 호스를 타고 이렇게 스프링클러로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가면 연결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여기 양쪽에 이렇게 저 소방 이게 십이 점 오 미터짜리를 연결하게 이렇게 딱 돼 있죠. 그럼 가면서 그냥 척척척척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 그렇게 하고 나면 요렇게 물이 잘 나오는데 좌측 일곱 골, 우측 일곱 골을 아주 쉽게 가더라고요. 설치도 굉장히 쉽고요. 어, 해보니까 이제는 이런 시설 없이는 농사를 짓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세 군데 배추를 재배하는데 세 군데 다 현재 이렇게 일단은 올해는 설치를 했어요. 작년까지 안 했는데. 어, 배추 지금 앞으로도 큰 걱정이에요. 어, 여기저기서 전화가 하시는 분들도 있는, 전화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많이 죽었다고. 낮에도 돌려주는 거는 일단 밭의 기온을 일단 떨어뜨려 주기 때문에 배추가 뿌리 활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요. 뿌리 활착된 것도 속에 수분이 없으면 비닐에 척 늘어져 가지고 죽을 수가 있어요. 배추밭 물관리, 올해 배추 농사의 성패를 좌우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배추밭에서 물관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